오늘은요, 그린벨트 그리고 개발제한구역, 비오톱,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뭐가 다른지 여러분에게 안내하겠습니다. 이론과 현장, 실전토지 여러분에게 안내하겠습니다. 비오톱과 관련돼서는 이런 문의들이 있더라고요. 한번 찾아보니까 비오톱 건축 가능한가요? 왜 사면 안 되죠? 단독주택 지을 수 있나요? <laughs> 이런 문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개발제한구역과 그린벨트, 비오톱에 대해서 정확한 구분을 하지 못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어서 오늘 명확하게 구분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개발제한구역입니다. 개발제한구역은 말 그대로 개발을 <laughs> 제한하는 구역이죠. 수도권이 과밀화되고 그 다음에 개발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녹지가 너무 없잖아요. 녹지가 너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잖아요. 그래서 녹지를 남겨놓기 위해서 개발제한구역을 설정을 하는데요. 개발제한구역 수도권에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밀 억제 권역이 있는데 과밀 억제 권역 내 개발제한구역이 있고요. 좀 더 성장관리 권역이 있습니다. 성장관리 권역 내 개발제한구역이 또 하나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자연보존 권역이 있습니다. 자연보존 권역 내 개발제한구역, 이렇게 세 가지의 개발제한구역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과밀 억제 권역 내 개발제한구역을 특별히 그린벨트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린벨트 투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린벨트는 절대 투자하면 안 되는 거냐? 근데 절대라는 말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린벨트도 대통령령에 의해서 해제가 가능하죠. 그래서 요즘 3기 신도시의 대부분도 그린벨트였죠. 그린벨트는 이제 약간 정치권과 특급 정보를 받은 분들이 많이 사기도 하고 굉장히 루머가 많은 곳이 그린벨트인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린벨트는 사실 투자하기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앞으로 확실한 어떤 <laughs> 정보가 있는 분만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는 이제 이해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오톱은 뭐냐? 자세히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을 얘기하는 비오스, 그리고 영역을 얘기하는 토포스, 이게 합쳐져 가지고 비오톱 이렇게 우리가 쓰는데요. 비오톱은 1등급에서 5등급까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1등급 같은 경우는 생명 분포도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우리가 보존할 가치가 있는 아주 진귀한 생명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이 비오톱 1등급은 혹시나 그린벨트가 해제되더라도 거기는 공원구역으로 많이 묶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오톱 1등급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근데 비오톱은 투자하면 안 된다, 이 말은 틀린 말이죠. 왜냐하면 2등급에서 4등급은 이제 투자할 만한 곳이고요. 5등급은 미리 벌써 개발이 다 완료된 것이 5등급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등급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된 거고 5등급은 투자하기가 어렵죠. 이미 개발이 됐기 때문에 싸면서 투자 가치가 있는 것이 2등급에서 4등급이다. 자, 그렇다면 이걸 어디서 어떻게 확인해야 될까요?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특급 정보인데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죠. 바로 국가 환경성 평가지도라고 이미 나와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국가 환경성 평가지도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이런 메인 페이지가 뜹니다. 그래서 비오톱 등급을 도시 개발에 적용할 때 이런 기법을 scoping 기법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국가환경성 평가 지도를 통해 가지고 이거를 도시 개발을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국가환경성 평가 지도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2021년에 전국으로 구축이 완료됐거든요. 이 로드맵이. 그래서 개발 인허가를 받느냐 안 받느냐에 굉장히 중요한 게 이 환경성 영향평가인데, 이 환경성 영향평가를 바로 이 지도를 통해서 하는 거죠. 토지 보존 가치 평가를 70개 평가 항목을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법제적 평가, 환경 생태적 평가 이런 걸 모두 구분해 가지고요. 1등급에서 5등급으로 나눠 가지고요. 이 등급이 높은 게 많이 나오면 환경 영향평가를 통과하지 못하는 거죠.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평가 등급 확인을 눌러주세요. 네, 이 하단에 보시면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적 분석을 한번 누르시고요. 자, 도봉산 한번 해볼게요. 서울의 도봉산. 자, 검색을 누르시고 담기 누른 다음에 분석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지도가 전국적으로 이제 완성이 됐기 때문에요. 토지 이음과 함께 임야를 우리가 추천을 받았을 경우에 이게 등급이 몇 등급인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세 가지 국가 환경성 평가지도 결과, 법제적 평가 결과, 그리고 환경 생태적 평가 결과가 나와 있잖아요. 보겠습니다. 1등급 면적이 99.84%입니다. 환경 생태적 평가도 보시면 99.14%입니다. 자, 1등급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비오톱 1등급입니다. 이걸 사면 될까요? 이게 투자 가치가 있는 걸까요? 투자 가치가 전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개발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평가하면 되겠습니다. 임야를 투자 권유를 받았을 때 국가 환경성 평가 지도를 한번 돌려보면 이게 투자해야 할 땅인지 아닌지 바로 알 수가 있다, 이겁니다. 기획부동산에서 파는 땅들이 대부분 등급이 이렇게 1등급인 땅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트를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국가 환경성 평가 지도입니다. 자, 오늘은요, 좀 헷갈린 개발제한구역, 그린벨트, 그리고 비오톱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이야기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